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즐거운 라온수학입니다. 오늘도 중학교 일 학년 일차 방정식 활용 문제 네 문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문제, 어떤 수를 두 배하여, 자, 어떤 수를 역시 x라고 해볼게요. x라 하면, 자, 어떤 수를 두 배하고 십을 더한 수는 어떤 수의 네 배보다 사만큼 작다. 자, x를 우변으로 이항을 해도 되지만 되도록이면 x는 모두 좌변으로 이항해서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십사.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수 x는 칠이 되겠습니다. 자, 간단한 문제였죠. 다음 문제. 어떤 수를 x라 하면 어떤 수에서 사를 뺀 수의 전체 이분의 일은 어떤 수의 육분의 일보다 칠만큼 큽니다. 자, 분배 법칙을 좌변에 먼저 해주시고요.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육분의 일 엑스 플러스 칠. 자, 통분을 해도 되지만 방정식이니까 양변에 육을 곱해 볼게요. 곱하기 육, 곱하기 육. 육을 역시 분배 법칙 해야겠죠? 자, 삼 엑스 마이너스 삼, 아, 아니죠. 분배 법칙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역시 분배 법칙 x 플러스 사십이. 자, x 좌변으로 옮기고 이엑스는 사십이 더하기 십이, 이엑스는 오십사. 따라서 x를 구하고자 하는 수는 이십칠이 되겠습니다. 자, 풀이 잘 되셨을까요? 그러면 다음 문제를 또 풀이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잘못된 문제를 푸는 과정입니다. 자, 첫 번째 일 번 어떤 수를 먼저 구해 볼게요. 어떤 수를 세 배하고 오를 빼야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어떤 수의 오 배에서 삼을 빼게 된 거죠. 자, 그랬을 때에 처음 구하려고 했던 구하려고 했던 수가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이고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은 잘못 식을 적은 것이었어요. 자, 그렇다면 문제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. 어떤 수의 오 배에서 삼을 뺐더니, 자, 여기 는을 잘 기억을 해주세요. 자, 어떤 수의 오 배에서 삼을 뺐더니 구하려고 했던 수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의 몇 배? 세 배가 되었습니다 하는 거죠. 자, 식을 조금만 다시 한번 깨끗하게 써볼게요. 자, 오 엑스 마이너스 삼 뺐더니 구하려고 했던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의 세 배가 되었습니다 한 거죠. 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은 구 엑스 마이너스 십오, 좌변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 엑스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이, 따라서 어떤 수 x는 삼이었습니다. 자, 첫 일 번 문제 어떤 수는 얼마였을까요? 삼이겠죠. 자, 그럼 이 번을 풀어보면 구하려고 했던 수는 어떤 수는 삼이었고요. 처음 구하려고 했던 수는 어떤 수의 세 배를 하고 오를 빼야 했었어요. 구 빼기 오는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덟 번째 문제. 어떤 수를 네 배하여 이를 뺀 수는 어떤 수의 세 배보다 팔만큼 크다. 자, 이항하고요. 상수 이항하면 답 어떤 수 x는 십이 나오겠네요. 자, 칠 번 문제를 다시 한번 잘 풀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